연기 되게 잘 봤고요. 끝까지 약간 되게 긴장하면서 봤던 것 같아요. 어쨌든 잘 됐으면 좋겠어요.
영화 끝나는 내내 긴장의 끈을 놓지 못하고 재밌게 봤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마지막에 엄청난 반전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
굉장히 심지 있는 작품인 것 같습니다. 아주 재밌게 봤고 조진웅이 추천합니다. 꼭 보십시오.
기대를 많이 했는데 많이 하고 보면은 되게 만족하기 힘들잖아요. 그죠? 만족했습니다.
네, 처음부터 끝까지 긴장감을 놓치지 않고 볼 수 있었던 영화여서 너무너무 좋았고요. 네, 너무 재밌었습니다.
와, 표현을 하고 싶은데
지금 이게 하고 계신 거예요, 지금?
직접 보세요. 예, 정말 소름 끼칩니다. 예.
참 캐스팅을 왜 그렇게 했는지에 대한 감독님의 생각들이 보여서 참 좋았던 영화예요.
소름 끼치는 어떤 그 배우들의 눈빛 연기가 너무나도 감동적이었고
영화도 기대 이상으로 더더욱 좋았던 것 같고요. 네.
손현주 씨의 어떤 그런 카리스마 있는 연기가 굉장히 감동적이었고 시나리오도 굉장히 탄탄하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봤습니다.
멋진 배우들, 네, 선배님들, 다 배우들이 해주셔서 너무너무나 재밌다 스펙타클한 영화 같습니다.
제가 봤던 최고의 스릴러물이 아닐까, 추적 스릴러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2015년
5월 최고의 기대작 악의 연대기
추천합니다.
화이팅!